알토를 하세요. 그리고 <laughs>
아, 알토를 하면 되는구나. <laughs> 그게 정답이에요.
네.
안녕하세요, 혼쌤입니다.
소연쌤입니다.
보미쌤입니다.
네, 오늘은 찬양팀의 그 고민들을 우리 같이 생각해보고 또 뭘 해줄 수 있을까요? 거기에 대한 필요한 대답을 또 나눠줄 수 있으면 좋겠다라는 <laughs> 생각으로 좀 마련해본 자리인데요.
음,
오늘의 고민, 음정이 너무 높아요.
음,
음.
라는 주제로 <laughs> 우리 같이 좀 이야기를 나눠보려고 합니다. 음정이 너무 높아요.
와.
국민쌤도 좀 그런 요청을 받아본 적이 있어요?
네, 저는 편하다고 생각하고 부를 수 있을 거라고 콘티를 짰는데
네.
음,
막상 불러보면은 굉장히 힘들어.
음.
특히나 아침에 하게 되는 경우에는 싱어들의 눈빛이 바뀌어요. 여자 싱어분들이 이걸? <laughs>
부르세요. 저흰 좀 쉴게요.
약간 이런 느낌도 있고.
<laughs> 대부분의 찬양 인도자들은 이제 남성이고, 싱어들은 여성이 많다 보니 인도자한테 맞춰가면은 아무래도 싱어의 키가 좀 높아질 수밖에 없습니다.
<laughs>
2옥타브 미 정도 이렇게 되면 남성들한테는 되게 편하지만 남성 옥타브는 내려가겠네요. 여성들 기준으로 2옥타브 미 이렇게 올라가면 되게 높아요.
네.
그러면 부르기가 힘들죠.
근데 2옥타브 미는 나도 힘들어요. <laughs>
그래서 여기 찬양 인도하실 때는 우리 혼쌤, 예, 한참 내려요, 한참.
저는 G키를 많이 활용하죠.
아,
되게 여성들한테도 되게 편안한 음정으로.
그러니까 미는 이제 저도 이제 미, 파, 솔 이렇게 계속 라까지도 부르는데, 근데 이제 그쪽으로 가면 이제 목에 힘이 많이 들어가니까, 근데 예배 인도하려면 또 기도도 같이 진행을 해야 되고 장시간 인도를 해야 되는데 불렀을 때 무리가 안 가는?
네.
그래서 저 입장에서도 높아봤자 레 정도에 맞춰가지고 많이 찬양을 하는 것 같아요.
<laughs> 이게 결국에는 좀 인도자의 스타일의 차이인 것 같고, 꼭 이제 음정을 낮추는 게 또 답이 될 수 있지만, 인도자가 또 원하는 그 코드, 키의 색깔이 또 있을 수 있으니까, 그럴 경우에 싱어 같은 경우에는 좀 이제 알토 파트로 내려가는 것도 하나의 방법입니다.
네.
우리가 계속 모든 여자 싱어 막 네다섯 명이 원음으로 다 갈 필요는 없거든요. 그러면은 각자 이제 음역대가 있기 때문에 좀 내가 고음에 어느 정도 편안함이 있다 하시는 분들이 원음으로 가시고, 좀 어려움이 많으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알토 파트를 조금 연습해서 부르시면 훨씬 수월하게 부를 수 있습니다.
음.
좋은 팁이네요.
꿀팁이죠. 제가 자주 사용하는 <laughs>
<laughs>
<laughs> 알토를 하세요.
알토를 하세요. <laughs>
그리고 <laughs>
아, 알토를 하면 되는구나. <laughs> 그게 정답이에요.
네. 그리고 이거 계속 편집하실 거죠?
아, 뭐야.
네, 편집할 거.
음정이 높은데 일부러 소리를 크게 내실 필요가 없습니다. 그러면 목이 상해요.
아,
음정이 높은데 높은 거 자체가 해결될 수 없는 상황이라면 소리를 너무 크게 내지 마시고 좀 가볍게 내시는 것도 하나의 방법입니다.
맞아요. 그게 맞습니다.
그러니까 어차피 올려야 되는 상황이면 목에 힘을 빼고 부르는 방법들을 훈련을 해라.
네네네. 그렇죠.
어떻게 가볍게 되죠?
성령이 오셨네, 성령 이렇게 가죠.
맞아요. 다 같이 부르면
그냥 성령이 오셨네 이렇게 가면 돼요. 이 상태로 한 성령이 오셨네 5번만 돌아가 보세요. 어떻게 될까요? 우리 여성 싱어들 <laughs> 얼마나 힘들까요?
목이 가는 거지.
가는
이렇게 목이 가는
그렇죠.
거죠.
거죠.
힘들어요. 그러니까 저는 좀 쉴게요.
음,
이런 얘기가 그래서 나오죠. 반복하기가 힘들거든요.
그 음역대를 남성이나 여성이나 그렇게 올리는 게 가능한 거예요.
음역대를 더 높일 수 있냐?
네.
음,
그렇죠.
훈련에서 보통의 사람들도 가능한 거예요.
그렇죠. 가능하죠.
그렇구나.
왜냐면 결국에는 안 되는 이유는, 물론 각자마다의 한계점은 있을 거예요.
네.
근데 이제 어느 정도까지는 올라갈 수 있는데 안 올라가는 이유는 결국에는 내가 써야 되는 그 근육들이 훈련되지 않아서입니다.
네.
음,
고음뿐만 아니라 그냥 우리가 일반 사람들이 말하는 소리, 모든 소리 자체가 훈련이 되지 않으면 소리 내기가 힘들어요. 왜 말할 때도 소리가 되게 작은 사람 있거나 소리가 되게 답답한 사람 있죠.
맞아요.
그런 게 이제 다 내가 소리를 낼 때 필요한 근육들이 잘 사용되지 않아서입니다.
그럼 정리를 해보면 보컬 트레이닝을 통해서 본인의 음역대를 높여라
<laughs>
높여라.
그쵸. 좀 더 소리를 잘 내고.
가 이제 해결점이 될 수 있고. 되게 유익한 <laughs> 시간이었습니다. 다음에 또 다른 고민으로 여러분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동안 건강하시고 다음에 또 뵙도록 할게요. 안녕.
안녕.
안녕.